이쪽에는 뜨거운 물이고 이쪽에는 찬물을 같은 높이에서 이렇게 주입을 시켜. 이렇게 같은 높이에서 주입을 시키니까 찬물은 밑으로 내려가고 뜨신 물은 올라간단 말이야. 그렇죠?
예.
그러니까 고래 속에도 불이 들어갔다고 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찬 것이 아니야. 지금 그 다른 자료에 보면은, 다른 구들학교의 자료 보면은 고래 바닥 밑에 뭐 구들 개자리니 개자리니 연도도 전부 다 뜨거운 열기를 머물게 해가지고 축일시킨다고 이렇게 가르친단 말이야. 절대로 그런 것이 아니야. 석빙고에 바람이 들어가면은 더운 바람은 올라가고 찬바람은 밑으로 깔아앉는 거지. 석빙고에. 전부 다 섞이는 게 아니야. 자연대로 있어서는. 뜨신 물은 울로, 찬물은 밑으로. 그 처먼지 불 때면 어떻냐면은 방 절반 이상은 찬 거, 방 절반 밑으로는 더운 거 1대1로 이렇게 대치되다가 계속 떼면은 뜨거운 손 올라가고 찬 거는 밑으로 되는 거야. 이래 대치되다가 이래 된단 말이야. 뜨거운 거 찬 것이 이래 서로가 대치되는 게 군불 떼보면 되다가 계속 떼면은 뜨거운 손 올라가고 찬 것은 밑으로 이래 된다. 이래 되는 거지 이래 된단 말이야. 그거를 사람들이 설명을 안 해. 그것이 이제 우리 집에서 좀 다른 것이고. 그래서 아까 전에 내가 그